인텔리안테크 진단해 보겠습니다. 지금 인텔리안테크의 차트를 보고 계시고요. 인텔리안테크 뭐 칠월달 이후로 계속 이 박스권의 흐름 계속 이어지고 있죠. 주가가 계속 이렇게 지금 등락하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최근 삼 개월 동안 음, 이 증권사에서 제시하고 있는 향후 그 일 년 목표 주가 이 평균값은 한 육만 칠천 원, 현재가 대비 한 사십일 점 칠구 퍼센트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음, 인텔리안테크에 대한 애널리스트 탐방 리포트를 한번 음, 진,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리포트 제목 음, 보니까 뭐 꽃봉오리가 피어오른다. 아, 뭐 좋은 <laughs> 내용인 것 같네요. 하늘 통신망과 지상의 거점을 모두 확보했다. 뭐 동이 튼다. 상당히 뭐 희망적인 뭐 이런 제목들이 많이 달렸습니다. 자, 목표가는 보니까 음, 네, 구월 이십사일 날 하나증권에서는 사만 구천칠백 원, 유진투자증권에서는 한 육만 천 원 네, 제시했고, 칠월달 뭐 유월달 보니까 뭐 육만 원대, 그렇죠. 육만 천 원에서 육만 구천 원 네, 목표가 계속 제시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네, 꽃봉오리가 피어오른다. 네, 엔에이치투자증권의 네, 이 보고서 한번 핵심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인텔리안테크는 뭐 하는 회사냐면은 위성통신 안테나를 개발하고 또 제조하는 네, 글로벌 네, 강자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두 줄 이야기 보면은 저궤도 시장의 개화, 그리고 고객 다변화로 매출과 이익의 turnaround가 가속화될 전망이다 라고 하고 있는데요. 이 저궤도 위성 사업은 지금 원웹이나 아마존 카이퍼, 스페이스X 등 글로벌 LEO 위성통신망 구축 사업에 또 참여하면서 상당히 또 인텔리안테크의 미래 성장 동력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익과 turnaround 기대된다. 그리고 비용 안정화와 대형 프로젝트 확대로 내년 이천이십 년에는 상당히 고성장 될 걸로 기대되고 valuation도 정상화될 걸로 기대된다. 이런 두 줄 요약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네, 아랫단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이 두 번째 포인트, 저궤도 시장의 개화, 고객 다변화가 성장 모멘텀을 강화하는 국면으로 평가된다. 그렇죠. 앞에서 네, 저궤도 위성, 저궤도 안테나 사업을 영위하는 음, 인텔리안테크의 성장성 참 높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실적, 음, 원래 네, 이 분기에 연결 매출 칠백사십칠억 원, 전년 동기 대비 사 점 이 퍼센트 증가, 전분기 대비로는 그러니까 일 분기 대비로는 칠십이 퍼센트 정도 증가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영업이익 십팔억 원으로 흑자 전환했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네, 원랩향 매출, 브이셋 수요 회복, A사 게이트웨이 안테나 증액 물량이 반영되면서 실적 개선세에 진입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성장 동력, 음, 정치적 이슈로 일부 국가에서 스타링크 도입 경계가 확대되면서 원랩이 부상하고 있다. 그래서 원랩이 부상하면서 평판형 안테나 수요가 또 증가하고 있다 라고 보고 있죠. 그래서 네, 지금 뭐 인텔리안테크는 이 저궤도 위성 안테나 사업, 사업을 음, 그 원랩에 이 구축하는데 네, 지금 이제 참여하고 있죠. 인텔리안테크 참여하면서 원랩하고는 상당히 좀 돈독한 관계입니다. 자, 그리고 네, 뭐 수주 고객사 동향, 그래서 A사형 게이트웨이 안테나 수주 공시를 했고 올해부터 내년 초까지 공급 확대가 예정돼 있다 라고 보고 있고요. 자, 지난 뭐, 음, 구월에도 음, 저궤도 위성 안테나 개발 및 공급 계약을 체결했었네요. 네, 파나소닉하고 있었네요. 자, 이런 이야기들이 있고, 자, 그리고 연간 실적 전망, 음, 앞으로 뭐 저궤도 위성 안테나 사업으로 인한 이런 기대감 상당히 크다고 했는데 이천이십오 년 매출은 삼천백오십억 원, 그러니까 지난해 대비 한 이십이 퍼센트 증가하고 영업이익은 사십억 원으로 흑자 전환이 좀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영업이익이 이천이십오 년 한 사십억 원 예상되는데 이천이십육 년 내년에는 사백억 원으로 한 열 배 정도 급증할 걸로 전망되죠. 상당하죠. 그래서 평판형 및 게이트웨이 안테나 알앤디 집행 마무리로 판관비의 하향 안정화 그리고 이익 레버리지 확대가 예상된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투자 포인트. 저궤도 서비스 본격 확장에 따른 평판형 안테나와 게이트웨이 안테나의 수요가 많이 확대되고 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고객의 포트폴리오가 확대되고 북미 생산 거점을 추진을 통한 대형 고객 대응력이 또 강화되고 있고 재고 축소와 매출 총이익률 유지 속에 비용 안정화로 체질 개선도 지속 가속되고 있다고 합니다. 뭐 이런 점들이 투자 포인트고요. 그래서 올해 대비 뭐 내년에 영업이익이 한 열 배나 증가하는 그런 근거가 될 수 있겠죠. 자, 그럼 리포트 원문을 이제 상세 보기를 클릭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앞 페이지에 있는 내용, 그렇죠. 뭐 저궤도 시장의 개화, 고객 확대로 성장 모멘텀이 확대되고 있다. 음, 그래서 뭐 시장 개화 시점이 멀지 않았다고 판단하고 있고, 그래서 인텔리안테크의 기존 사업 및 저궤도 사업 매출 추이 및 전망이 쭉 나있죠. 그래서 여기 뭐 짙은 네, 파란색이 네, 기존 사업이고, 여기 좀 옅은 게 바로 이제 저궤도 쪽입니다. 그래서 저궤도 쪽에 네, 매출이 상당히 많이 좀 증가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리포트 원문을 보시면은 음, 인텔리안테크에 대한 이런 좀 더 상세한 자료 내용들이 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가이드 앱을 통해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